승모근이 튀어오르는 이 문제는요, 거북목 때문에 그래요. 내 체형을 체크해보자. 이게 제일 중요한 핵심이 되겠습니다. 이 근육이 아니라 속근육을 쓰는 걸 훈련을 좀 할 건데, 이 동작은 허리 디스크나 목 디스크 있으신 분들 모두한테도 좋은 동작이라서, 근데 제가 운동을 시켜보면요, 하면서 자꾸 일어나세요. 일어나지 마세요, 여러분. 오히려 목 디스크를 악화시킬 수가 있어요. 안녕하세요, 일타자세 구독자 여러분들. 자, 오늘 우리가 승모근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건데요. 제가 제일 싫어하는 치료 중에 하나가 승모근 보톡스 치료거든요. 물론 필요하신 분들도 있어요. 두통이 심하거나 너무 근량이 많으신 분들도 있는데, 문제는 승모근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게 근육이 발달된 게 아니라 체형이 이렇게 거북목이랑 round shoulder 이런 것들이 심해서 승모근이 튀어나와 보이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런 분들의 승모근 보톡스 주사를 맞게 되면요, 이 근육이 더 빠지면서 오히려 더 심하게 W자 어깨가 이렇게 M자 어깨죠. 이런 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. 어깨 근육에 이제 밸런스가 깨지면서 통증이 심해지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시술을 고민하기 전에 내가 승모근을 없애고 싶다, 직각라인 어깨를 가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운동을 먼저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먼저 원리를 좀 아시는 게 좋은데요. 승모근이 튀어오르는 이 문제는요, 여러분들 거북목 때문에 그래요. 거북목. 자, 보통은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올라가고 엎어지게 되면 여러분들 어떠세요? 이렇게 보시면 <laughs> 승모근이 올라올 수밖에 없죠. 근데 이거를 제가 펴주고 내려주게 되면 승모근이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먼저 여러분들 내 체형을 체크해보자. 이게 제일 중요한 핵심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이 엎어진 어깨를 제자리로 돌리는 스트레칭 몇 가지 좀 알려드릴게요. 자, 첫 번째는요, 여러분들 우리 어깨가 앞으로 이렇게 말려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팔을 위쪽으로 들어주실 거예요. 그래서 약간 뒤쪽으로 보내주시고 이 상태에서 삼십 초 정도 있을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해서 한 삼십 초 정도 유지하시는 거를 한번 해보시고요. 자, 두 번째는 어깨 높이에서 뒤로 가는 거예요. 제가 옆에서 보여드릴게요. 약간 뒤로 보내주셔야 돼요. 뒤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뒤로 보내주시는 걸 해서 일단 간단하게 우리 날개뼈 위치를 하나, 그 다음에 둘 해서 이렇게 잡아주는 걸 알려드렸고요. 그런데 이 스트레칭만으로는 절대 여러분들의 어깨가 펴지지 않아요. 지금부터는 약간 어렵지만 근력 운동을 좀 할 거예요. 우리 목에 잡아주는 근육의 앞에 목 굽힌근이라는 목 안쪽에 깊은 근육이 있어요. 그 근육을 써서 목이 이렇게 제자리로 돌아와야 되는데, 이 바깥에 있는 흉쇄유돌근은 사각근을 써서 이렇게 돌아오게 되면 거북목이 돼요, 오히려. 그렇기 때문에 이 근육이 아니라 속근육을 쓰는 걸 훈련을 좀 할 건데, 팔은 내 어깨 밑에, 그리고 무릎은 엉덩이 밑에 이렇게 위치를 해주실 거예요. 자, 그 상태에서 중요한 거는 세팅인데요. 쭉 바닥을 밀어줘서 귀와 어깨가 일직선이 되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. 자, 그 상태에서 무릎을 들어주실 거예요. 고개가 떨어지지 않게 어깨와 땅을 쭉 밀어가지고 이 상태에서 삼십 초 정도 유지하실 거예요.
삼십 초 힘드시죠? 처음에는 뭐 오 초, 십 초 하실 수 있는 만큼 이렇게 유지를 해주시고요. 이 동작은 허리 디스크나 목 디스크 있으신 분들 모두한테도 좋은 동작이라서 여러분들 좀 꾸준히 해보시면 좋습니다. 자, 주의점은요. 동작을 할 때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요, 여러분들. 이렇게 누르고 있는 데면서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되니까 귀 어깨 멀어지게 쭉 유지하시고 날개 바닥을 쭉 밀어서 날개뼈가 평평해지게, 고개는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 계속 이렇게 들어주시는 게 핵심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동작도 마찬가지로 손은 어깨 밑에, 다리는 골반 밑에 이렇게 위치를 해주시고 턱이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바닥 밀어서 자세를 잘 잡아주실 거예요. 복부도 이렇게 너무 내려가거나 이렇게 올라가지 않게 쭉 일직선, 옆에서 봤을 때 일직선이 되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. 자, 그 상태에서 한쪽 팔을 사십오 도 사선 방향으로 엄지손가락 위로 가게 해서 들어주실 거예요. 하나, 그 다음에 둘, 올라가서 삼 초 정도 유지했다가 내려왔다가 이렇게 해서 한 열 번 정도 이렇게 해보시고요. 자, 두 번째는 옆으로 두실 거예요. 하나, 둘. 팔이 좀 아프시다 하시는 분들은, 손목이 아프시다 하는 분들은 이렇게 주먹을 쥐셔도 하고 푸시업 바를 사용하셔도 됩니다. 이 운동을 할 때요, 여러분 주의하셔야 되는 건 이렇게 운동하시면 안 돼요. 이렇게 엎어지게, 평평해지게, 최대한 내 가슴 앞쪽이 넓어지게 이런 식으로 고개 떨어지지 않게 유지하셔서 마찬가지로 얘도 한 열 번 정도. 자, 요게 되셨다 그러면 밑에까지 W로 이렇게 내려주실 거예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렇게 해서 아까 말씀드린 거 이거 열 번, 옆으로 열 번, 옆구리까지 내려왔다가 하는 걸 열 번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, 하, 선생님 저는 운동을 너무 안 해가지고 엎드려 있는 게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 상태에서 스쿼트 하듯이 고관절을 굽혀주시고, 이 상태에서 하나 옆으로, 그러니까 사십오 도 위로, 그다음에 옆으로, 그다음에 이렇게 위로 갔다가 아래로 이렇게 W자. 근데 제가 운동을 시켜보면요, 하면서 자꾸 일어나세요. 일어나지 마세요, 여러분. 살짝 요 귀 밑에서 턱을 당기셨고 이 상태로 이렇게 하나, 둘, 그 다음에 이제 요 위에서부터 우리 W 해주시고 쭉 뻗어주시고 W 해주시고 쭉 뻗어주시고 이런 거 하시면 됩니다. 간혹 이렇게 뭐 승모근 없애는 운동, 그리고 거북목 없애는 운동 보면 막 이렇게 턱만 이렇게 <laughs> 잡아당기는 운동들이 있는데, 제가 다른 영상을 보여드렸다시피 이게 잘못하면 오히려 목 디스크를 악화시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린 운동들은요, 우리가 이제 날개뼈의 위치를 제대로 잡고 그 날개뼈 주위의 근육을 강화하면서 목 앞쪽에 깊은 코어 근육을 살리는 운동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 운동 잘못 따라하시면 오히려 다칠 수도 있으니까 동작 보시고 제대로 한번 따라하셔서 좋은 효과 보시면 좋겠습니다.